참 예쁜 아이예요. 미안해요.
이제 그런 말 그만 듣고 싶어요. 오늘 뽀송이 감사합니다.
선배랑 한 기장님 두 분 참 달라요. 일하는 방식, 좋아하는 취향, 말투 습관. 근데 너무 닮았어요. 서로 그리워하는 거, 사랑 앞에 용감하지 못한 거. 전 한 기자님이 용감한 사람이라서 좋았어요. 그런데 지금의 한 기자님은 그렇지 않네요. 한 기자님은 돌보고 지켜야 할 가족이 있지만 저랑 선배는 없어요. 그래서 더 아파요. 누군가의 가족을 빼앗았다는 것이 너무 고통스러웠어요.
저랑 뽀송이는 어떨 것 같아요?
선배가 바라는 건 용서가 아닐 겁니다. 선배가 바라는 건 한 기자님 옆에 있는 걸 거예요.
다 아는 것처럼 말씀하지 마십시오.
사랑하니까 용서할 수 없겠지만 사랑하니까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. 전 잃고 나서 후회했지만 한 기자님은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홍상무가 선배 가만두지 않을 거예요. 선배 살려줄 사람 한 기자님 뿐이에요. 사랑하니까 더 용서 안 되겠지만 사랑하니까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. 난 잃고 나서 후회했지만 한 기자님은 그러지 않았으면 해요.